이제 증인과 김모 대령의 2024년 10월 7일 이제 텔레그램 대화 내역인데요. 증인과 김모 대령의 텔레그램 내역에 따르면 증인은 2024년 10월 7일 김모 대령에게 검찰 수사를 하려면 어떤 놈 어떤 조직을 수사해야 하나, 즉 부정선거 1위 했고 관계된 놈은 이런 놈들이다. 보고서 작성 방향이다. 는 메시지를 보내는데 증인은 부정선거 의혹 확인을 염두에 두고 김모 대령에게 부정선거 의혹 관련 서적 정리를 지시한 건가요?
그 밑에 이걸 가지고 대수장 교육도 써 있는데 그건 왜 안 읽으세요?
예, 그러면 다시 질문 드릴게요. 검찰 수사를 하려면 어떤 놈 어떤 조직을 수사해야 하나, 즉 부정선거 1위 했고 관계된 놈은 이런 놈들이다. 보고서 작성 방향이다. 이걸 가지고 대수장 교육, 이렇게 김모 대령에게 텔레그램 보낸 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여기 대수장 교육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실제로 대수장 교육하셨어요?
그 아이가 11월 달에 사망해서 못했습니다. 원래 그때 하려고 했는데.
아, 원래는 11월에 실제로 대수장에서 부정선거 의혹 관련 교육을 하려고 하셨다는 말씀이세요?
아니, 내 이제 혼자 생각을 하고 허락을 받고 또 협조를 하고 해야 되는데 아이가 그때 무슨 좋지 않은 일이 있어서 못했어요. 그걸 가지고 뭐 계속 교육 안 했다고 그러시던데 그 나머지는 귀찮으니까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노상원 사건 순번 662번 6203쪽 이하 제시합니다. 카카오톡 대화 내역입니다. 김모 대령과 증인의 이제 카카오톡 대화 내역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증인이 김모 대령에게 이렇게 유튜브 링크를 보냅니다. 유튜브 링크를 이렇게 계속 보내고요. 보이시죠?
아니, 내가 누구한테 보냈다고요?
김모 대령입니다.
아, 예, 예, 그런데요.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김모 대령이 네, 내용 잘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증인이 며칠 더 말미를 가지고 정리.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고 이제 부정선거 다큐 38분짜리 유튜브 영상을 보고요. 이제 링크를 보내고요. 여기서도 잘 듣고 정리. 유튜브 공개된 것이다. 그리고 또 유튜브 링크를 보내고요. 내용 잘 보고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증인이 직접 해야 한다. 이렇게도 보냅니다. 증인과 김모 대령의 대화 내역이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질문 드릴게요. 증인은 2024년 10월 9일에서 22일경 김모 대령에게 카카오톡으로 유튜브 링크를 보내주면서 관련 내용도 직접 추가하라고 한 사실이 확인됩니다. 김모 대령에게 부정선거 의혹 정리를 직접 하라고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정모 대령도 2025년 4월 10일 증인의 내란 중요임무종사 사건 증인으로 출석하여 증인이 2025년 10월 초경 연락하여 대수장에서 강의하는 데 필요한 자료라며 4.15 부정선거 비밀이 드러나다 책자 정리를 하도록 하였다고 증언하였습니다. 정모 대령의 진술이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이제 문상호 사령관 군사법원에서 증인으로 출석해서 문상호 사령관, 김모 대령, 정모 대령 모두에게 손에 잡히듯이 수사하듯이 작성해달라 이런 요구를 했다고 증언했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손에 잡히듯이 수사하듯이 작성해달라 이런 어떤 취지인가요?
하고 싶은 말은 있는데 증언 거부합니다.
그럼 하고 싶은 말씀을 언제 하실 건가요?
질문을 쭉 보면 참 취지가 있어 보이는데 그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예.
일단 오해 소지가 있어갖고 잠깐만 정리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증언 거부하실 수 있는 경우는 본인이나 본인 가족이 형사처벌 받을 만한 내용과 관련해서 근데 지금 그런 취지로 증언 거부하시는 걸로 재판장은 지금 그 재판부에서는 생각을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가끔씩 표현이 이제 아까 뭐 말씀하기가 싫어서 뭐 증언 거부한다. 그건 안 됩니다.
예, 그런 취지로 증언 거부하는 것은 아니고 재판장님 말씀대로 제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증언 거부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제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취지라고 듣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하기 싫어서라는 그런 표현은 그런 취지는 아닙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